물론 몰피 배우십시오. 나는 물론 한 교우로서 당했기 때문에 대중에 번지기 이전에 어, 교회에 다니는 명의로 내 실속 먼저, 나 먼저 내 집안에 우환이 없기를 처리함으로 내 방에 이 파수꾼이나 다른 종교단체가 던진 것을 외면하기 그 자체보다 내 집에 우환이 불이 안 나기, 더 나아가서 내가 사는데 굶어 죽지 않기, 파손당하지 않기, 외면당하지 않기, 외손을 내 스스로 하다 보니 실제로 음, 밖에 나가 나와 같은 교우, 외로운 시민이 다 죽음에, 죽음에 불과하고 속된 말로 내 하나가 인연을 맞이하여 교우라는 신분으로 내 처지 당했을 때 모든 것을 파악해서 준비를 해서 내 보여줬으므로 내가 실제로 내가 교우라는 이름을 팔아먹고 다녔다는 더러운 벌레 처리는 안 받고 싶습니다. 그래서 교우로서 당한 이 행패의 이 자리는 남모르게 너무나 슬픔으로 나 또한 이 집회다운 집회답게 내 나라에서 내가 받아야 될 돈, 현금, 의지, 시민, 서민, 낯익은 얼굴한테 제가 죄수번호 달았다면 그분들한테 실제로 고민 없이 대화 없이 도움을 받고자 요청했습니다. 만숙이 되시는 길가에서 석양을 부르는 늦은 밤까지 대문 나가서 활동한 내 대가리 숫자는 실제 나와, 나와 같이 서민으로서 솔직하게 답변하고 실제 당신을 모아 나라는 사람을 민이라는 이름, 본 이름을 아는 명으로 지금까지 소처럼 당하고도 실제 나 하나만 믿고 바라보는 처량함이 싫어서 교우학회 답해 지금의 믿음착해 나의 모든 신앙을 내가 배굴했던 그 자리부터 암투병의 이 날까지 모든 것을 보였습니다. 단 나는 내 머리에 들어가 있는 심술, 소리 양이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먹었던 몰핀 딱 마피아 피하십시오. 단 당신들도 쉽게 배우는 의사협회에 떠나서 약국에 가서 실제 내 뇌가 아프면 개보린 두통에 치료할 수 있는 약 하나면 됩니다. 그러나 이것도 배우십시오. 일어나 도와주는 이가 없어서 내 스스로 서민이라는 시민이라는 이름 하나로 내가 보, 내가 벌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약값 또한 구구절절 말할 수 없이 베풀었습니다. 소망하는 곳에 집이 있듯이 절망하는 곳에 나와 같은 의지를 가지십시오. 아멘. 제가 왜 아멘을 외쳤냐? 저도 교우이며 서민이며 이 시에 사는 시민이라서 나를 외치지 마시고 저도 평범한 서민의 그 자리 교우라는 뜻에서 아멘을 했습니다. 주여 아멘. 참여합니다.